오빠가 잘 표현할 수 있었던 게 그 씬이어서 그게 좀 유명해졌는데 제가 눈앞에 바로 볼 수 있는, 직관할 수 있는 개인기니까.
유명한 오렌지 주스 아저씨, 카리스마 넘치는 배우 박동빈의 그녀.
저희 기수의 맏언니 신동미 언니가 지금 드라마며 영화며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대장금에서 먹보 창희로 나왔던 자혜, 지금 저랑 동갑인데 자혜라는 친구도 열심히 지금 또 활동하고 있고.
알고 보면 방송사 공채 출신으로 어느덧 데뷔 20년을 바라보는 내공 깊은 배우인데요.
저는 아직도 신혼 같은 <laughs> 마음이 있는데 오빠는 어떠신지요?
아니, 난 평생 신혼 같을 것 같아. 늘.
햇수로 결혼 2년차. 스타 특별한가. 오늘의 주인공은 오렌지 주스 아저씨 박동빈 씨와 배우 이상이 씨 부부입니다. 푸르른 녹음 가득한 동화 속의 집을 연상케 하는 곳.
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OBS에서 나왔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저희 이제 오전부터 뭐 잔디 정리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러다가 이제 오빠가 좀 아침부터 고생해가지고 <laughs> 팩을 좀 해주려고 팩 준비 좀 하려고요. 네.
한창 깨가 쏟아지는 신혼부부의 흔한 일상 잠시 들여다볼까요?
오빠, 자외선이 너무 뜨거운데 잔디 깎느라고 고생했으니까 내가 팩을 좀 해줄게요. 감자팩.
감자는 먹는 거 아니야?
<laughs> 감자팩 처음 해보지?
어?
이거 쑥스럽구만.
오빠 누워있어. 좀 쉬어요.
아, 누우라고?
아, 원래 누워있는 거 아닌가? <laughs> 늘 누워있어서 나도 모르게 그냥 당연히 누워있으라고 했네.
말이 끝나기 무섭게 세상 편하게 소파와 한 몸이 된 동빈 씨.
아, 편하다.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자세가 사실은 이 자세입니다. 이 자세. 이 자세로 뭐 보거나, TV를 보거나. 그래서 왜 사실 이제 많이 지청구를 듣죠. 왜 이렇게 누워있냐, 뭐, 어? 소파에서 떨어질 줄 모른다. 그러는데, 아니, 뭐 어느 집 아마 남자들, 특히 남자들이 아마 이 자세를 가장 좋아하지 않을까. 근데 저렇게 뭐 먼저 누워있어 뭐 이러는 거 보면 정말 행복하죠. 정말 행복하죠.
상희 씨는 남편을 위해 솜씨발이 중.
원래는 한 저 혼자 하게 되면은 좀 얇게 펴 바르니까 한 반 개에서 3분의 2개 정도만 쓰는데 오빠는 저보다는 살짝 면적도 있고 또 오늘 또 특별히 해주는 거니까 좀 도톰하게 잘 만들어서 해주려고요.
한창 깨붙고 한창 붙어있기에도 늘 모자란 신혼.
아침부터 또 잔디 깎느라고 고생했는데 이것도 뭐 같이 하자고 하면은 좀 해주는 맛이 안 나잖아요? 그건 좀 해주는 걸로.
황금 비율로 섞은 천연 감자팩 완성. 전문가의 포스가 물씬 풍기는 상희 씨의 손길이죠.
이제 뭐 촬영 전날에 가끔 해주는데 이렇게 손수 이게 정말 자연 팩이잖아, 그죠? 좋죠. 뭔가를 굉장히 대접받는 기분? <laughs>
관리받는 남자.
그렇다고 매일 잔디 깎을 수도 없는 거 아니고. 잔디가 자라야 깎는 건데.
<laughs> 알았어. 잔디 안 깎아도 해줄게.
늦깎이 부부로 만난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12살. 띠동갑 아내인 상희 씨는 남편의 건강관리에 특히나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요.
술 많이 마시지 말아라 부터 시작을 해서 운동하자. 그런 잔소리로 관리를 시작을 해서
둘이 이제 홈트레이닝식으로 트레이닝을 하는데 보통 이제 처음에 할 때는 30분짜리, 그 다음에 40분, 50분 이렇게 늘려가는데 정말 하다가 숨이 끊길 것 같고 너무 힘들어서 주저앉으면 옆에서 채찍으로 정말 와,
그 홈트레이닝 요즘에 되게 잘 나와 있잖아요.
정말 구자철은 국가대표 선수 그 사람을 따라하라고 그러면 죽어요, 우리 죽어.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좀 운동을 안 해본 운동은 없더라고요. 축구며 유도며 태권도며 여러 가지를 했는데 <laughs> 지금 몸 이렇게 <laughs> 팔로우 해주시는 거.
아니 왜 웃어 얘기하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카메라 갑자기 이렇게 다리부터 이렇게 <laughs> 올라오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진짜? 난 안 보이니까.
<laughs> 생각보다 체력은 되게 좋은 편이고 건강한 편이에요. 술을 좀 좋아해가지고 간이나 위나 좀 많이 상하지 않았을까 했는데 의외로 다 좋은 소견이라고 나와 있어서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앞으로 더 조심하고 체력을 챙겨야죠.
소소한 일상이지만 어떤 것이든 추억으로 남기고 싶은 신혼.
괜찮아.
하나, 둘.
셋.
오빠 좀 턱이 겹치니까 내가 가려줄까?
네, 괜찮아. 휴지로 치우면 돼.
아내의 정성 가득한 천연팩의 효과를 확인할 시간.
근데 지금 봐봐. 촉촉해.
네, 자제해드릴게요.
아, 애기 다루듯이. 해.
<laughs>
이제는 남편이 솜씨를 발휘해볼 차례. 아니 근데 상희 씨 뭐가 그렇게 재밌나요?
찍으신 사진 보시는 거예요?
네, 사진. <laughs> 진짜 미라 같네요. 오빠가 사진 찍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찍자고 하지 않으면은 잘 안 찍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두 장씩 남겨가지고 혼자 있을 때 보면은 너무 웃겨요.
그 사이 남편표 과일상 준비 완료.
감사합니다.
복숭아가 진짜 맛이 끝내줍니다.
엄청 달아?
색깔하고.
잘 먹겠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거는 안 힘들어?
신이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자꾸 사건이 밖에서 생기더라고. <laughs> 회사 신이 별로 없어서 그렇게 신에 대한 부담감이나 힘듦은 없는데 기다리는 게 힘들지.
평생 과제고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해.
그럼.
사실 대본에 사실은 답이 다 있는 거잖아. 그렇게 많이 파악하고 현장 가서 하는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 라고 이상이 남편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스승님.
연기자와 스태프 모임에서 만나 이렇듯 고민을 주고받으며 부부의 연을 맺은 두 사람.
첫 느낌은 그 오렌지 주스 짤 그분이다. <laughs> 카리스마 있는 선배님? 이 정도였죠.
그냥 그게 끝이야?
첫 만남은 그랬죠. 거의 그냥 선배님이었죠.
사실 두 사람 사이에는 사랑의 오작교가 있었으니 바로 안재모 씨.
사정 얘기를 했지. 야, 형이 이렇게 했는데 상희한테 이렇게 했는데, 어, 정말요? 그때부터 사실은 이제 재모가
재모 오빠는 처음에 들었을 때부터 적극적으로 하라고 찬성이었어?
그러니까 아, 형, 아, 진짜요? 아, 알겠어요. 그러더니 적극적으로, 아, 자기가 알았대, 그냥.
뭘 알아, 자기가.
형, 걱정하지 마. 어? 그래서 나, 어, 그래?
재모 오빠도 친하긴 해도 막 먼저 연락하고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란 말이야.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자꾸 상의야 상의야 하다가 아니 형수님 이랬어요. 제가 왜 형수예요? 이랬더니 아니 동병이랑 아니에요? 그래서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막 이랬는데
아, 내가 시킨 건 아니야.
계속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그렇게 재모가 먼저 이제 계속.